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형이와 다육생활입니다. 어, 저는 어제 그 한 달하고도 열흘 만에 킵장을 갔거든요. 어, 갔는데 와, 진짜 솔직히 말하면 가자마자 다 엎어버리고 싶었습니다. 아, 어쩌면 세상에 그 워낙 날씨가 덥고 막 이러다 보니까, 아, 그리고 거기가 그 선풍기가 잘 이렇게 선풍기가 없고 막 이러다 보니까 어, 그 더 땀은 줄줄 흐르고 사람도 힘든데 얘네들 엄청 힘들겠다 막 이런 생각이 들고, 아, 진짜 그거 응? 엎어 버리기도 그렇고 팔기도 그렇고, 와, 진짜 내가 왜 그랬을까 그런 후회가 너무 많이 들고, 아, 그 이- 정말 이 아이들을 어떡할까 진짜 엄청 막 마음이 안 좋았습니다. 근데 어제 그 하엽을 다 떼어주고 또 사장님께서 이제 저녁에는 선선 좀 날씨가 많이 올라왔잖아. 그 날씨가 좀 시원해졌잖아요. 그러니까 그 물을 줘도 된다고 말씀하셔서 어제 물을 주고 하엽을 정리하고 어 그리고 자리 배치를 좀 다시 해주고 이러니까 그나마 봐줄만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아, 그래, 그 가을 되면 예쁜 화분에 좀 바꿔주고 그 분위기 좀 바꿔서 어, 키우는 동안 키우고 그 다음에 또 그 처분을 하더래 해더라도 아이들이 이뻐야 다만 그 이렇게 조금이라도 가격을 받고 팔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어, 막 심란한 마음으로 일찍 가가지고 늦게까지 일을 하고 그러고 왔네요. 어쨌든 그 조금이라도 애들을 봐주고 와서 마음이 좋은데 어, 아, 다육이 정말 어렵습니다. 아, 그래서 정말 저, 저 국민이 안 산 지는 되게 오래됐거든요. 그래가지고 다시는 이제 국민이 종류는 안 살려고 합니다. 그, 그래서 이제 요즘에 가을 준비 미리미리, 저 같은 경우에는 실내에 있다 보니까 빛도 되게 그 부족하고 이렇게 보시다시피 저쪽에 이제 그 등 있는 쪽은 그래도 그나마 괜찮은데 이 앞쪽에는 빛, 빛이 안 와요. 이렇게. 그러다 보니까 어, 앞쪽에서 약간 웃자란 아이들도 보이고 또 뒤쪽에 있는 애들은 또 깍지 때문에 문제고 문제가 많습니다. 그래서 어, 다음 주에 또 목요일 정도에 비가 좀 많이 오더라고요. 그때가 지나고 나면 어, 그 선인장들은 옥상으로 올리고 이제 국민이들도 그냥 그 서서히, 어, 바깥으로 이제 빼려고 하네요. 그리고 지금, 어, 조금씩 그 살충제, 살균제, 어, 풀어서 그 저면을 좀씩 해주고 있거든요. 어, 그래서 이제 그 분무도 아침 저녁으로 해주고 또 살충제 담가놨다가 저면도 해주고 이렇게 좀 관리를 하고 있는데요. 어, 오늘은 제가 그 예쁘다고 그때 보여드렸던 이 아르제입니다. 제가 아르제를 되게 좋아하는데, 어, 초보분들 뭘 살까 고민하신다고 하면 이 아르제도 추천드리고 싶네요. 제가 아르제를 좋아하다 보니까 여기 뒤에 있는 요 아이도 아르제인데, 어, 되게 푸릇푸릇하죠. 요 아이가 그나마 조금 색이 들었었는데 요 아이도 저면을 해줬습니다. 살충 살균제에다가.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푸릇푸릇하네요. 요 아이도 달궈지면 이렇게 예뻐지겠죠? 어, 그리고 여기 키싱도 요 아이도 깍지가 보여서 제가 깍지 물에다 담가놨다가 심었던 아이인데, 어, 처음으로 이렇게 색깔을 살짝 보여주고 있고요. 어, 여긴 시, 그 샤이키거든요. 요 아이는 제가 처음 키우시는 분이라고 하면 무조건 강추해드리고 싶은 아이예요. 요 아이가 아르제 요, 음, 아르제 여기 샤이키? 샤이키는, 어, 진짜 그 강해요. 그러니까 여름에도 이렇게 색깔을 보여주고 한 번 물이 들면 물이 잘 안 빠지더라고요. 그리고 그 신경 쓸 게 없어요. 뭐 이렇게 깍지 이런 애들도 잘 안 타고, 예, 굉장히 그 건강하고 물을 주면 주는 대로 안 주면 안 주는 대로 잘 자라는 아이가 요 샤이키입니다. 그 제가 그 그때 리철화 분갈이 한다고 했잖아요. 그때 보여드린다고 했는데 제가 여기 이렇게 보여드리면 이렇게 리철화를 여기다가 이렇게 분갈이를 마쳤습니다. 어, 제가 어제 이제 킵장에 갔는데 요 리철화가 있더라고요. 근데 요거보다 음, 사이즈는 비슷한데 조금 오래 묵은 티가 나는데, 어, 그 아이가 보니까 가격이 육만 원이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어, 요 아이도 그 모험값이 좀 하는 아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, 어, 수영도 제게 훨씬 이쁘더라고요. <laughs> 잘만 키우면 또 멋있게 멋스럽게 자랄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 수다쟁이 분에 이렇게 분갈이를 했고요. 어, 여기 그 프라다 골드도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아이인데, 어, 요 아이는 처음에 삼월 달에 탔던 아이가 아직도 이렇게 요 두 개는 좀 회복이 되고 있는데 요쪽에는 아직도 회복이 안 되고 있네요. 아, 여기 아이도 한번 물 한번 줘야 될 것 같고, 예, 이렇게 보여드리고, 어제 제가 했던 그 분갈이 중에 하나는 여기 이렇게 있죠. 색깔이 너무, 색깔이 얘는 무슨 선인장이 색깔이 죽은 애 같아요. 그죠? 이렇게 보여드릴까요? 여기 이렇게 분갈이를 마쳤습니다. 그리고 하나가 더 있었는데 뭐였을까요? 아, 그렇게 그 분갈이를 해줬고요. 그리고 여기 축전은 어, 그 저면을 해줬는데도 이렇게 약간 그 쭈글쭈글하네요. 이게 왜 그럴까요? 뿌리가 안 좋은가 어쩐가. 어, 물 반응을 이, 보면 만져보면 어, 그래도 자리는 잘 잡은 것 같은데 이렇게 그 쭈글쭈글하게 하고 있고, 어, 그리고 제가 요, 이렇게 또 가을 준비한다고 여기 그 하월시아 아이들은 이렇게 저면을 좀 해줬고요. 이렇게 그 다음에 이쪽에도 저면을 해줬습니다. 아, 하나하나 지금 그, 그리고 여기 기니핑크 요 아이도 어, 여기 전부 다 여기 있는 여기 요 자리에 있는 아이들은 모두 지금 살충제로 저면을 했고요. 여기 홍등도 굉장히 예뻤던 색이 예뻤던 아이인데 이 아이도 저면을 해주고 나니까 이렇게 물이 빠졌고요. 어, 이렇게 하나하나 지금 돌아가면서 밖으로 나가기 전에 어, 제가 그 살충 살균제를 지금 계속 하고 있고요. 저 뒤에 보시면 니카금, 샬롯, 그 다음에 요, 어, 여기 요 블루하와이, 요 블루 하와이가 여기 오드리분에 심겨져 있는데, 어머, 요 아이가 지금 별로 안 이쁘게 나오네요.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으차. 여기 블루, 요 아이는 블루 하와이입니다. 요 아이가 엄청 그 모양이 안 이뻤었는데 모양이 요렇게 예뻐지고 있고요. 여기 그 위에가 잘렸던 아이인데 여기서 잎장 이렇게 자구가 두 개 생겨서 이렇게 얼굴을 만들어주고 있네요. 요 아이는 블루 하와이입니다. 요 아이도 제가 강추드리고 싶어요. 어, 수형도 되게 예쁘고 예쁩니다. 여기 이렇게 모들이 화분에 심겨져 있죠. 블루하와이 어제 제가 저면을 해줬습니다. 요 아이도 굉장히 예, 사랑스럽고 예쁜 아이입니다. 요 아이 블루하와이 이렇게 해서 보여드렸고요. 어머나, 차차차, 아이고, 빨리 밖으로 나가야지. 거실을 이렇게 차지하고 있으니까 보기도 힘들고 관리하기도 힘들고. 어, 오늘 비가 온다 그래서 그 제가 보여드릴까요? 비가 온다고 해서 제가 어, 여기 이거 바깥에 이렇게 보시면 요 그 세탁실 쪽에 있던 물, 요즘 여름 동안 더워가지고 물 잘 못 줬던 아이들을 비를 맞추려고 제가 이렇게 바깥에다가 오늘 놨습니다. 비 좀 많이 그 잘 먹고 튼튼해졌으면 좋겠네요. 아이고, 오늘 그래서 간단하게 어, 보여드릴 거 보여드리고, 와, 저는 다육이가 세탁실 쪽에 있는 아이들을, 그쪽에 있는 아이들은 어, 후두둑 떨어지는 아이들, 그 다음에 너무 더워서 선풍기를 틀어놨는데도 너무 더워가지고 물른 아이들이 많더라고요. 큰일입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하월시아하고 키우기 쉬운 그런 아이들로 갈아타야 될 것 같습니다. 선인장하고, 그리고 구민이들은 죽는 아이들, 못생긴 아이들은 그냥 보낼 건 보내고, 남아있는 아이들 튼튼하게 어, 잘 관리하면서, 어, 그전에는 관리 살 때만 막 되게 소중하게 막 이렇게 그렇게 사놓고 관리가 잘 안 돼, 제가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제는 어, 있는 아이들 관리에 좀 더 신경 써야겠다 이런 생각을 어제 제가 일을 하면서 후회를 하고 왔는데요. 어, 우리 그 처음에는 사면은 한 일주일은 되게 막 이쁘고 막 설레이고 하잖아요. 근데 좀 지나고 나면 다 같은 아이 같고 막 그 아이가 그 아이 같고 이러니까 또 새로운 것을 사고 이러는 것 같은데, 어, 저는 뭐에 금방 질리는 스타일은 아니어서, 예, 꾸준한 게 있거든요. 어, 이쁜 아이들을 신중하게 골랐으니까 요 아이들이 다치지 않도록 잘 키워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예쁜 좋은 거 보시면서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형이와 다육생활이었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뵐게요. 안녕.